우리 신앙 성장이 어느 선에 가면 멈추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건 성경을 몰라서도 아니에요. 연수가 짧아서도 아니에요. 마음의 상처를 해결하지 못해서 그래요. 상처가 해결되지 못하면요, 자녀들에게 똑같은 상처를 주고요, 영적으로도 성장하지를 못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올해 한 달 지나가면서요, 이 가정의 달만 되면 힘들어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여러 해 전에는요, 가정에 대한 설교를 오래 할 때 혼자 오래 되신 분이 교회를 떠나시게 됐어요. 왜냐하면 왜 가정에 대한 얘기를 그렇게 해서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느냐는 거예요. 피눈물 나는 내 그거 알면서 왜 얘기를 하느냐. 피눈물 나는 그 사건이 마음속에 떠오를 때가 해결의 길이에요. 하나님이 내게 깨달음을 주실 때, 말씀하실 때 아파요. 정말 어떤 때는 잊어먹고 싶고 다 잊어먹은 것 같은데 왜 또 그걸 끄집어내나요? 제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가정에 대해 제가 실패를 했어요. 잘못했어요. 그래서 회복하는데요, 얼마를 걸렸겠어요? 지금 십몇 년 걸렸어요. 그러면 그 회복이 됐을까요? 아니에요. 지금도 진행 중이에요. 여기서 또다시 한번 옛날 과거로 돌아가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럴 수 없잖아요. 가정을 끝까지 지키며 계속해서 우리가 치료를 받고 회복이 되면서 내 감정이 다스려져서 어떤 때 어떤 모습이 되더라도 성숙한 모습으로 대처하며 가정을 아름답게 세워 나갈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